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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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나왕도 걸렸다.
지금 이 순간
전설! 전설 비버서! 전설! 전설 비버서! 아, 19분 걸려있지? 배달해주지. 배달 다 해주지. 뒤집니다 그냥. 자.
걸었어?
자, 한 입 줄게. 뒤지지. 그냥 작살나지.
좀 걸었는데?
오랜만에, 예, 탕탕에다가 먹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김에다 싸먹는 것도 맛있어요. 여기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소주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리니지는 제가 방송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저한테는 직업이죠. 아따, 이거 묵은지 봐라. 아따, 라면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히겠구만. 아, 신화인형이요? 돈 없어서 안 해요. 신화인형은. 저 신화변신도 뽀록으로 뽑았는데. 응. 원래 맥주에다 먹는 거 아니에요. 해산물은 비려있는 거예요, 항상.
진짜 미쳤다. 돌았다. 싸줄까나? 전복 넣고, 소고기 넣고, 낙지 넣고.
나도 그럼 한 잔 줘.
원래 맥주에다 먹으면 안 돼. 소주로 헹궈버려야 돼. 맥주에다가 해산물 먹는 거 아닙니다, 형들. 소주야, 무조건.
으.
우라이프 편하게 먹고 있는데?
응.
야, 이거 낙지 완전 왕건이다. 낙지 완전히 왕건이. 요런 놈 먹어야 뭐 씹으면 나지. 낙지 제대로 안 잘라져가지고.
제대로 식사하셔야지.
뭐 한 마리 통째로도 먹는데. 저희는 꼭 유주형님 한번 뵙겠죠? 독천 먹지 마세요. 하당 먹거리가 더 나아요. 독천은 양도 엄청 적고 소주 2병 각인데. 한 잔씩 2분이 먹는다고요? <laughs> 말. 형님 이빨 짱짱해야 돼요, 이빨이. 먹고 오세요. 제가 쏩니다.
유주오빠 보고 싶어요. 빨리 만나요.
삼켜요?
저
네? 그래, 마누라 따라와. 가득 따라야 돼. 그 뭐자, 블로그에다가 검색하면 보통 이제 독천식당 나와요. 근데 거기는 양이 엄청 적습니다. 6만원짜리 먹어도 1인분밖에 안 돼요. 근데 여기는 6만원이면 4명이서 먹을 수 있어요. 진짜 블로그 빨리 가지마. 그냥 하당 먹거리 가세요. 하당 먹거리. 마지막 잔. 마지막 이거 먹고 라면 먹고 끝내겠습니다.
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.
라면 한 그릇 하겠습니다.
어쭈! 형님, 빨리 날짜만 잡으세요. 되게, 좀비 떴대. 좀비 떴대. 아, 뜨거워. 형님, 라면까지 맞추면 안 되는데요. 신라면입니다. 맞지, 신라면?
응.
휴지. 저는 근데 계란 풀어서 먹어요. 아, 나 라면 진짜 잘 끓였다. <laughs>
이게
술 흘려? 이렇게 해가지고, 예. 예, 형님, 알겠습니다. 아, 국물 진짜 맛있네.
몸속에서. 아,
아, 다 먹었다. 아, 죽이네.
그리고.
아.